아! 어, 어, 벌써 확률 조작 들어가네요. 일단 계속 봅시다. 삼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싸움, 오십 퍼센트 대 삼십 퍼센트 싸움. 삼십 퍼센트가 뭐 뜨면 잘 뜨는 때가 있는데 또 안 뜨면 안 뜨거든요. 자,
치워 탐
어, 이거, 이거 모르겠다. 자, 봅시다. 아, 야, 야, 이거 버프까지 넣었는데 그걸 반격 안 하네. 자, 계속 봅시다. 어, 지금 뭐 나름 괜찮은데, 아, 아, 뻔했는데, 어, 아쉽게도. 아, 이거 안 된다, 안 돼. 자. 아, 또 서미라 벌써, 오, 이번, 어, 크리, 크죠? 먹었죠? 자, 봅시다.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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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턴 바다, 이거 손 떨려, 이거. 계속 보겠습니다. 사탄 태제는 전에서 그냥 사탄이 발라요. 네.
탐
영상이 있습니다.
팔 번뇌
어, 이거, 씨. 각성기 나오기 전에 조져야 되는데. 아, 알렉스 답답하다. 답답하다. 자, 이거 그 후공으로 가볼게요. 후공으로 가면 또 몰라, 또. 후공으로 가볼게요. 자, 후공으로 했고요. 아, 반격 진짜 안 뜨네. 이러면 뭐, 못하지. 어. 이거 확률도 지면은, 반격 확률도 지면은 답 없는 건데, 알렉스. 아니, 상식적으로 삼십 퍼센트하고 오십 퍼센트 차이 꽤 큰데, 이거. 야, 너무 안 뜨네. 자, 어, 더 볼 가치가 없는 것 같네요.
죽어.
오케이.